네, 안녕하세요. 용인시처인노인복지관입니다. 오늘은 무료급식 대상자 어르신들을 위한 대체식품꾸러미 포장과 배달 업무를 진행하는 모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대체식품꾸러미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복지관이 휴관됨에 따라 경로식당에서 무료급식이 중단되어 취약계층 어르신들이 댁 내에서 식사를 드실 수 있도록 제공하는 꾸러미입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식품꾸러미 및 생활지원 꾸러미를 대상 어르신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가 되면 직원들이 경로식당으로 모여 대체식품 꾸러미 포장을 시작합니다. 자, 그럼 대체식품 꾸러미 한번 포장하러 가볼까요?
세 시간에 걸쳐 대체식품꾸러미 포장 완성! 점심시간이 끝나고 직원들이 모여 대체식품꾸러미 전달에 관한 유의사항을 숙지하고 배송을 시작합니다.
네, 지금 식품꾸러미를 가지고 어르신 댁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간 걸렸네요. 전달을 하러 또 찍는 거.
안녕하세요. 매니저님이죠. 저희 처음 복지관입니다. 이 코로나
네, 코로나십구 장기화가 되면서 어르신들을 많이 갑갑하실 텐데, 어, 이렇게 저희가 가져다 드리는 식품꾸러미 잘 맛있게 드시고 이제 개관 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들진 않으세요?
어, 그래도 힘들지만 그래도 저희가 어르신들 방문할 때 많이 반겨주셔서 그런 데서 많이 에너지를 받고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몇 집 정도 배달하시나요?
오늘 스물일곱 집 배달합니다.
어, 이렇게 어르신 집 갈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네, 어르신들 항상, 어, 만나뵈면은 어르신들 항상 기분 좋게 맞아주시고, 그리고 저희도 뜻깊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항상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 배달하면서 기억에 남는 것이 있나요?
저희가 배달 가면은 어르신께서 항상 저희 오시기 전에 미리 나오셔가지고 항상 저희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저희, 저희가 배달해드리면은 항상 고맙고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저희 가실 때까지 항상 손 들어주신 어르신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어르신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코로나십구가 빨리 진정되어서 이제 어르신들이 복지관에 오셔서 즐겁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어르신 화이팅!
아, 너무 <laughs> 약해, 약해. 너무 약해.
이렇게 용인시처인노인복지관에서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어르신들을 위해 모든 직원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이후 밝은 모습으로 뵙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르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